8시 20분. 세수도 안 하고 지금 여기 가방 돌리러 갑니다. 어저께 깜빡 잊고 가방이랑 침낭을 건조기에 못 돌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엄청 졸리네. 와, 그냥 다 쳐버려.
Mistake.
<laughs> 아, you mistake.
Mistake, please.
<laughs>
Sorry.
사람이 밖에 있었는데 김치찌개가 그냥 닫힌 버튼을 눌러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갑니다. 내 침낭과 가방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냥 10분 정도만 돌리려고요. 지금 10시 반 정도 됐고요. 대성당 안에 한번 들어가 보려고 지금 빨리 나왔습니다. 11시에 택시를 타야 돼서 한 20분? 30분 만에 후다닥 돌려보고 가려고요. 근데 문이 이쪽인지 모르겠는데? 이쪽 맞나? 이쪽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 다시 나왔습니다. 안내 직원한테 물어보니까 여기 그 교회를 가려면은 여기가 아니라 다른 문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알려줬어요. 그래서 지금 나와가지고 다른 문 쪽으로 가고 있어요. 여기 들어가면은 야곱 동상이 있어가지고 그 동상 껴안는 거? 그거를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유명하다고. 뒤에서 껴안아야 된다는데 뭐란 하여튼 그거 한번 해보려고 <laughs> 진짜 부랴부랴 가고 있습니다. 어저께 했으면 좋았을 텐데 어저께는 뭔가 쉬어야 된다는 그런 것도 있었고 욕조에서 너무 몸을 풀고 싶었기 때문에 못했거든요. 역시 한 35일은 좀 짧았던 것 같아요. 한 45일, 한 60일 이렇게 잡으면은 여기서 이렇게 고생 안 하고 되고 이렇게 급하게 빨리빨리 안 움직여도 되고 그러지 않나요? 난 왜 35일밖에 안 잡아서 이렇게 되는 건지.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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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Enter, enter, enter. Enter를 찾읍시다. 이 근처일 텐데. 저기네요, 엔터. 아, 맛있다. 짠, 지금 비가 와가지고 뭘 많이 찍을 순 없는데. 공사 중, 공사 중. 대공사 중.
줄이 너무 길어서 여기 안에 못 들어갈지도 모르겠어요. 성당 구경 다 하고 나왔는데 괜찮네요. 비가 너무 많이 오는 거 빼고. 뭔가 기념품을 사고 싶었는데 어차피 콤포스텔라 공항 가잖아요. 공항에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안 샀어요. 여기서 사기엔 시간도 너무 부족하고. 이 분수대 근데 진짜 예쁘다.
주변길을 걸었는데.
아, 맞아요, 맞아요. 기억나요. 저는 새벽에 걸어가지고 소리만 들었어요.
아, 그러시네.
<laughs>
늦잠 빠지셔가지고.
그니까요. 저 진짜 지금
30일이 넘게 걸려서 오셔가지고 너무 감사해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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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이제 12시 반 정도 됐고, 1시 15분에는 이제 비행기를 타야 되니까. 근데 너무 기분이 이상해요. 한 달 넘게 여기 있었는데, 걸었는데, 갑자기 비행기를 타고 관광을 하려고 하니까, 뭔가 느낌이 이상합니다. 난 아직도 더 걸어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느낌 진짜 이상해요. 화장도 했는데 다 뜬 것 같고, 이제 나는 관광객이니까 화장을 했지만 다 뜬 것 같고, 아무튼 어저께는 정말 게스케 덕분에 너무 편하게 잘 쉬었고, 아침도 진짜 짱이었어요. 와, 파라도라 <laughs> 아침 제일 맛있었던 거는 크로와상. 크로와상이 그 빵을 이렇게 찢는데 그 뭐랄까 쫀득쫀득하다고 해야 되나? 그게 딱 느껴지는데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래서 파라도라 짱이라고 막. 그래서 아침도 든든하게 먹고 나왔고, 다행히 민기님이라고, 민기님 맞나 이름이? 민기님이라고 까미노 걷다가 만났는데 저랑 똑같은 항공기인 거예요. 바르셀로나라 가는. 그래가지고 파라도라에서 같이 택시 타고, 택시 쉐어해가지고 같이 택시 타고 와가지고, 아, 택시 돈 안 줬다. 줘야겠다. 깜빡 잊었네요. 택시 타고 와가지고 지금 바르셀로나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고 일정도 똑같았어요. 바르셀로나에서. 다만 한국 가는 아웃 비행기가 다르긴 했는데 그래가지고 바르셀로나에서 같이 맛집 가서 같이 한번 식사하기로 했습니다. 이것도 인연인 겸 해가지고. 까미노 길에서는 참 그분은 레온에서 출발하셔서 가지고 한 10일? 10 며칠 만에 걸으신 거고 저는 한 달 넘게 걸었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느낌이 좀 그래요. 뭔가 이제는 막 10유로, 15유로에 아까워하진 <laughs> 않는 것 같은데 아무튼 그래도 뭔가 좀 그렇습니다. 느낌이 좀 그래요. 이 콤포스텔라를 떠난다니. 진짜 내가 왜 이렇게 일정을 빡빡하게 짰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냥 내가 이 마을 이쁘면은 여기 연박 한 하루 이틀 더 하고도 되는 거고 더 쉬었다 가도 되는 건데 내가 뭘 그렇게 급하다고 막 그렇게 갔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캐리어는 수화물로 붙이고 가방 하나만 들고 탑니다. 짠! 여기는 콤포스텔라 공항인데 약간 지방 소도시 공항처럼 좀 작은 그런 공항이에요. 그래가지고 사람도 많이 없고 좋아요. 그냥 좋습니다. 비가 그쳐서 날씨가 더 좋아요. 바르셀로나는 좀 따뜻하대요, 여기보다. 그래서 다행이긴 한데 그냥 지금 느낌이 이상한 것 뿐이에요. 바르셀로나 가서는 거의 안 걸을 거예요. 지금 무릎도 조금 부어있는 상태고 어저께 편안하게 자긴 잤는데 무릎도 조금 부어있는 상태고 발바닥이나 발 상태가 아직 좋진 않아서 많이 안 걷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아무튼 그렇게 했습니다.
취한 것 같아요. 이 극장 출국장이 안 와가지고
그래도 날씨가 좋아서 좋네요.
다행이네요.
네, 비가 안 와서. 바르셀로나 얼마 전에 오셨었어요?
저는 바르셀로나에 있는 거죠.
지금 공항 버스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카탈루냐 광장? 거기까지만 가면 될 것 같아요. 거기 근처에 숙소가 있어가지고 짐을 이렇게 들고 민기님의 그 가이드 하에 가고 있습니다. 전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따라왔어요. 저거 타면 될 것 같은데요? 저쪽에 있던 기계는 카드밖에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 현금으로 사는지 민기님이 물어보고 있고 맞는 것 같습니다. 항상 다 그렇죠. 안 나옵니다. 괜찮습니다. <laughs> 지금 바르셀로나 도착해서 숙소 찾아가고 있는데 카탈루냐 광장에서 진짜 2분 거리? 거의 바로예요. 그래서 좋긴 좋은데 이 근처에서 지금 시위예요. 버스 타고 오면서 시위하는 장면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근데 솔직히 엄청 생각보다 엄청 격하게 하는 느낌은 아직 안 들어요. 찾아가겠습니다. 저 지금 햄버거 먹으러 가고 있어요. 너무 배고파서 오늘 한 8시쯤 야경 투어 하는데 그 전에 햄버거 좀 먹고, 파란불이었네. 햄버거 좀 먹고 배 좀 채우려고 아까부터 너무 배고팠어요. 제발 야경 투어 하는데 많이 걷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 어우, 저기 뭔가 산 꼭대기에 되게 웅장한 건물 하나 있는데 저게 가우디인가? 저기 가우디였으면은 진짜 멋있는 건데. 바로 앞에 햄버거집이 있어요. 근데 여기는 사람들이 다 빨간불에도 막 건너고 이러니까 노을 지는 모습이 예쁘네요. 자물쇠를 샀어요, 결국엔.
더굿버거 왔어요. 여기서 오늘은 주바리가 알려준 대로, 제 친구인 주바리가 알려준 대로 그냥 <laughs> 움직이기로 했어요. 맛집 찾기도 너무 귀찮고 그냥 이 주변에서 보이는 데서 그냥 아무데나 먹으려고요. 저는 관광객이긴 하지만 순례자를 마쳤기 때문에 그냥 누가 맛있다고 하면은 그냥 거기 가서 먹으려고요. 어차피 돈도 그렇게 모자르진 않을 것 같고, 여기 왔는데 햄버거 작은 걸로 해가지고 세트 메뉴 7.6 유로 들었어요. 그러니까 순례길에서 먹었을 땐 굉장히 비싼 음식인데 그냥 먹고 있어요. 오늘 되게 돈 많이 썼어요. 자물쇠도 샀지. 자물쇠 3.5유로. 자물쇠도 샀지. 뭐도 샀지. 그리고 호스텔이 세금도 내야 되더라고요. Key deposit 요금이랑 그리고 1박 할 때마다 또 얼마씩 세금이 붙어가지고 5유로를 냈어요, 그냥. 그리고 타월도 거기는 주는 게 아니라 교환할 때마다 2유로씩 내야 되고. 근데 호스텔이 엄청 크더라고요. 나 뭐 알아보고 한 것도 아닌데 그냥 평이 좋아서 그냥 한 건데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설마 무슨 일이 있겠어요? 어차피 중요한 거는 제가 다 가지고 다니거든요. 여권이라든지 돈이라든지. 뭐 캐리어가 없어지면 내 옷이 사라지는 거고 내 속옷들이 사라지는 거고, 그런 거면 이제 돈이 있으니까 사면 되거든요. 신용카드 다 들고 다니고. 그래서 굳이 막 엄청 크게 걱정하진 않는데 이제 사람들이 다 자물쇠를 사라고 하니까 저도 사는 거죠. 와, 양 겁나 작다. 햄버거가 이것밖에 안 해요. 양이 뭐야?
이 상태에서 밑으로 쭉 내려와 보시면 건물 철제 장식이 너무나 화려하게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네.
가우디는 full name이죠. 우리가 말하는 가우디는
하셔도 돼요.
이 건축물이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우리 좀 더 궁금하신다면.
Tres días.
Найти не можешь. Ну ладно,